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좋은 품종으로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고요. 그 중에 1번은 호피반의 최고봉 사계입니다. 사계 같은 경우는 전남 장성이 산지고 류중광님께서 명명을 하신 호피반 중에서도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아주 멋진 품종인데요. 자, 본 호피반 사계 같은 경우는 뒷대 쪽에서 신화가 지금 막 올라오는 중입니다. 뿌리도 신화 쪽에서 건강한 뿌리 두 가닥 내려져 있는 상태고요. 자, 모촉에서 이렇게 신화가 올라오고 있어서 모촉이 있으니까 힘을 받고 올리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될 걸로 보여지고요. 자, 종자 없으신 분들께 종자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멋진 호피반 사계입니다. 신화 쪽에 새 뿌리가 두 가닥 잘 내려져 있으니까요. 이따 뿌리 확인하실 때 한번 잘 보시면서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호피반 사계. 자, 모촉 같은 경우에는 약 6cm, 0.8 정도가 나오는데요. 신화가 지금 한 2cm 정도가 올라와 있습니다. 뿌리도 두 가닥 내려져 있고 호피반 사계 1번입니다. 사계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사계 뿌리입니다. 적홍화 일출입니다. 영광이 산지인 일출은 짙은 홍색의 화색과 평견피기에 안아피기로 균형미 넘치는 화형을 가지고 있는 아주 우수한 적홍화 일출입니다. 일출 같은 경우에는 강한 적홍색의 홍화로 꾸준한 인기가 있는 품종인데요. 각종 대회 및 전시회에서 또 우수한 성적을 거둔 그런 좋은 품종으로 광주 난연합 전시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인데요. 자, 적홍화 일출. 자, 일출 같은 경우 또 입에도 이렇게 서호반에 뿌리가 아름답게 또 깔려있어 여배로도 관상미가 있는 아주 멋진 품종입니다.
적홍화 일출은 두 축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벌브도 두 개 있습니다. 17cm에 0.8 전후가 나오고요. 자, 이쪽이 전진쪽이고요. 자, 이쪽이 뒷대 쪽인데 여기 이런 데는 약간의 흠은 있어요. 자, 뒷대 쪽이니까 뭐 전진은 뭐 깔끔하면서도 홍화반의 무늬가 전반적으로 잘 깔려 있고요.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적홍화 일출 두 축에 신화 하나, 벌브 두 개, 17cm에 0.8 전후 나오는 일출은 2번입니다. 일출뿌리입니다. 두 축에 신화 하나, 벌브 두 개 있는 일출뿌리입니다. 자, 요즘 또 핫한 인기 품종이죠. 주금두화 온누리입니다. 자, 온누리 같은 경우에는 산채 당시 환엽포로 채란이 되어서 단엽 중투로까지 발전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화해와 여배를 같이 즐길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 이번에 또 합천에서 무명품 전국대회에서 중투로 터진 온누리가 특별 대상을 차지할 정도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현재 이게 무지, 온누리 무지촉에서 발전을 해서 중투로와에 터지게 된다면 상당한 고가로 또 거래가 되는 품종이죠. 멋진 온누리, 그리고 또 발전을 기대하면서 배양하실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 온누리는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자, 8.5에 0.8 전후가 나오고요. 멋진 온누리, 자마가 약간 밑에 쪽에 달려 있는데요. 자, 확인하시면서 제거하게 생기면 제거하고 또 신화를 받을 수 있으면 또 받아서 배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온누리 3번입니다. 온누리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온누리 뿌리입니다. 자마가 좀 이쪽에 있는데요. 자, 뿌리 가닥수도 많고 신화 쪽에도 뿌리 잘 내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쁜 단엽입니다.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단엽인데요. 아주 이쁜 모습의 나사지 단엽. 자, 나사지 단엽이 또 입장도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 아주 보기 좋은 나사지 단엽이고요. 자, 두 촉에 자마도 하나 있고 5cm에 0.78 전후가 나옵니다. 아주 잘생긴 나사지 단엽입니다. 자, 아주 이쁜 종자인데요.
자마도 아주 튼실하게 땡글땡글 달려있어서 금방 또 신화로 올라올 만한 자마고요. 건강한 나사지단엽 두 축에 자마 하나 있고 5cm에 0.78 전후가 나오는 나사지단엽 4번입니다. 나사지단엽 뿌리입니다. 두 축에 자마 하나 있는 나사지단엽 뿌리입니다. 하얀 눈처럼 맑고 깨끗한 설백의 호복륜입니다. 아주 이쁜데요. 굉장히 깨끗한 설백색의 호복륜으로 상당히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잎장도 늘어지지 않고 입엽으로 서 있는 모습이 아주 멋진데요. 촉수가 좀 든다면 아주 멋진 모습으로 엽외품으로도 관상가치가 있고 거기에 또 꽃까지 또 기대가 될 만한 개체인데요. 아주 이쁩니다. 무늬가 굉장히 이쁘게 들어갔습니다. 자, 설백색의 호복륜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쪽이 모촉이죠. 모촉 쪽에는 또 이렇게 약간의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진촉이 깔끔하면서 아주 이쁘게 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자, 설백의 호복륜 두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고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14cm에 0.67 전후가 나오고요. 자, 설백 호복륜 5번입니다. 설백 호복륜 뿌리입니다. 두 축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는 설백의 호복륜 뿌리입니다. 자, 까랑까랑한 입변에 감중투입니다. 엽성이 굉장히 좋은데요. 아주 엽성 좋은 입변에 감중투. 자, 신화가 이렇게 중투갓을 쓰고 아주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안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8cm에 0.5 전후 나오고요. 아, 근데 뿌리가 좀 부실합니다. 뿌리가 부실해서 입변에 감중투인데 이 정도 사이즈면 가격이 좀 나올 텐데요. 뿌리가 좀 부실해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고요. 잘 보시면서 신화 한번 또 잘 받아가지고 이쁘게 한번 키워보실 만한 분께서 구입을 하셔서 잘 배양하시면은 이쁘게 멋진 모습으로 보답을 할 걸로 기대가 됩니다. 자, 입변의 감중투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고 8cm에 0.5 전후가 나옵니다. 6번이었습니다. 입변 감중투뿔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입변 감중투뿔입니다. 전면 산반화 능소화입니다. 장원판의 전면 산반화인데요. 아주 아름다운 산반화로 입에는 황산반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이 되어 있고 꽃에는 황산반 무늬가 그대로 꽃잎에도 들어가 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대륜의 화형 좋은 장원판의 전면 황산반화가 피는 아주 우수한 품종. 자, 능소화, 여배와 화해를 같이 할 수 있는 역시 명품의 기질이 흐르는 멋진 품종입니다. 자, 이 능소화 같은 경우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19cm에 0.89 전후가 나오고요. 아주 무늬가 잘 들어있는 능소화인데요. 전면 황산반으로 아주 기부 쪽까지 쭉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쁜 능소화입니다. 능소화도 여러 무늬가 있는데요. 아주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기부 쪽까지 쭉 긁어져서 내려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화려하게 무늬가 들어가 있고 또 입에도 이렇게 멋진 무늬가 입에도 그대로 있는 이 무늬가 꽃에도 그대로 발현이 되는 아주 좋은 품종이죠. 능소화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 19cm에 0.89 전후가 나오는 능소화는 7번입니다. 능소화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능소화 뿌리입니다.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이원기님께서 명명을 하시고 전남이 산지인 동광은 맑고 깨끗한 주금소심의 독보적인 대표 품종인데요. 대한민국 난명품 대제전에서 대상을 수상하고 난명품 대제전에서 또 대통령상 등을 수상한 아주 우수한 품종 주금소심 동광. 자, 이 동광 같은 경우에는 두 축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14cm에 0.9 전후가 나오고요. 전반적으로 자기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자, 이런 부분들도 조금씩 있고요. 이게 뒷대쪽으로 보여지죠. 자, 이쪽이 전진쪽으로 보여지는데요. 약간 이렇게 흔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배양하시면서 약 처리하고 배양하시면은 큰 문제는 없을 걸로 보여지고요. 아무튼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하실 만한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자, 가격대가 상당히 비쌌지만은 이게 전반적인 상태를 고려해서 가격은 좀 저렴하게 등재를 할 거고요. 자, 두 촉짜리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14cm 0.9 전후가 나오는 주금소심 동광. 자, 동광은 8번입니다. 동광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동광뿌리입니다. 중국란 홍화홍초입니다. 자, 홍화홍초 같은 경우는 신화가 나올 때 빨갛게 아주 이쁜 모습으로 올라오는데요. 꽃도 연팔란 화형에 여러 개가 피는 다화이고요. 꽃의 향기가 일품인 유향종입니다. 꽃도 이쁘고 향기까지 있어서 아주 인기가 좋은 홍화홍초. 자, 본 홍화홍초 같은 경우 세 촉에 신화도 하나 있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36cm에 폭이 1.3 전후가 나오고요. 신화가 이렇게 빨갛게 올라오는데요. 여배로도 이렇게 감상을 하시면서 꽃까지 감상을 하고 향기까지 즐길 수 있는 인기 품종 홍화홍초. 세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 자마도 또 하나 있어서요. 아주 세력 좋게 잘 배양이 될 걸로 기대가 됩니다. 홍화홍초 9번입니다. 홍초 홍화뿌리입니다. 세 촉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홍초 홍화뿌리입니다. 삼반중투 질부금입니다. 질부금은 일본 춘란인데요. 삼반중투로 화려한 무늬와 함께 삼반중투화까지 개화가 되면서 우리나라 분들도 상당히 좋아하시는 그런 품종입니다. 동양란 전시회에서 꾸준한 입상권에 있는 아주 멋진 명품의 삼반중투입니다. 삼반중투 질부금, 단단하고 두툼한 엽성에 잎장 전면에 화려하게 발현되는 삼반중투의 여배를 갖춘 명품의 산반 중투 질부금입니다. 자, 3축짜리입니다. 자마도 약 3개가 있고요. 23cm에 폭이 1.3 전후까지 나오는 자기 아주 좋은 멋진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무늬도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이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아주 멋진 산반중투 질부금이고요. 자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상작이죠. 이 정도면은 두 촉, 세 촉짜리고요. 다이센을 또 뿌려놔서 도포를 해놔서 이렇게 약 흔적이 있는데요. 자, 멋집니다. 이 폭도 넓고 아주 웅장한 산반중투 질부금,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질부금 3촉짜리, 자마도 3개 있고 23cm에 폭이 1.3 전후가 나오는 질부금은 10번입니다. 질부금 뿌리입니다. 3촉에 자마 3개 있는 질부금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번까지 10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문자나 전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